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 수익률은 십오 점 구 퍼센트, 수익금액은 오십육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종목은 동국 S&C, 신성이엔지, 롯데지주 세 종목이며, 동국 에스앤씨는 그린 뉴딜 수혜주로 A급 상한가로 접근을 하였고, 신성 이엔지는 오늘 장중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고 눌림에 매수를 하였습니다. 롯데지주의 경우 우량주 내 바닥권에서 추세 돌파 패턴으로 접근을 하였습니다. 매수와 매도는 장이 시작하고 나서 한 시간 안에 끝내시길 바랍니다. 에이치티에스 차트를 보면서 살펴볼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네, 매매복귀 첫 번째 종목으로 동국 에스앤씨라는 종목이고요. 네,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네, 우량한 회사인데요. 해당 종목이 상승했던 이유는 정부에서 발표한 그린 뉴딜 정책의 음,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네, 이렇게 이날 이제 상한가를 들어갔는데요. 정부에서 이제 정, 정부 정책이 발표된 게 이제 오월 이십일일인데 해당 종목이 이제 풍력 관련, 어, 업체예요. 풍력, 풍력 관련한 업체인데 이제 그린 뉴딜이라고 그래가지고 친환경, 어, 사업을 하는 그런 회사들이 전체적으로 다 부각을 받았어요. 오씨아이라든지, 음, 뭐 유닉스, 동국 S&C 뭐 이렇게 많이 이제 테마군이 형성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제가 이제 동국 에스앤씨를 매수로 생각했던 이유는 이제 요날 그 오월 이십일일 날 상한가의 강도, 어, 상한가의 세기가 A급 상한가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해당 종목을 선택을 했습니다. 일봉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은 그동안 주가가 굉장히 많이, 어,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이렇게 이제 추세를 쭉 그어보면 이게 이제 하락 추세인데요. 이 하락 추세를 이렇게 이제 뚫어주면서, 음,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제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해서 추세를, 어, 상방향으로 전환을 시키는 이런 추세로 이제, 어, 변경을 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동국 S&C 같은 경우는 이제 하방 추세를 돌파하고, 어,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런 변곡점에서 주가가 한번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 가장 이제 중요한 일봉 차트에서 봤을 때 중요한 부분이 이런 추세를 전환시키는 변곡점을 보이는 종목인가 아닌가, 그리고 이제 요 자리 이제 이천구백칠십 원짜리였던 요 자리가 음, 주가가 좀 하락을 하고 나서 이제 고점으로 보이는 직전 고점 자리인데, 이 직전 고점 자리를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네, 상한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좀 추가적인 하락을 하기보다 어, 약간의 조정을 준 다음에 한번 이렇게 이 차 슈팅이 나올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음, 제가 한 삼 거래일 정도 보유를 하고 있었고, 오늘 이렇게 갭 상승을 하면서 크게 튀어 오를 때 네, 거의 장 초반에 매도 처리를 해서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네, 분봉상에서 해당 종목의 매수 타점을 보게 되면은 이제 이게 이제 오월 이십일일 날 상한가 자리거든요. 어, 장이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이제 어, 개인 투자자들한테 매수할 기회도 안 주고 바로 상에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다음날 갭을 띄웠을 때, 어, 이렇게 좀 눌림을 줄 것이라고 예상을 안 하고 바로, 음, 상승할 것이라 예상을 해서 시장가로 매수를 했는데, 어, 저의 생각과는 다르게 주가가 좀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삼 거래일 정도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오늘 이렇게 한번 슈팅을 쐈습니다. 어쨌든 뭐 가장 어, 매수 타점이 좋았던 자리는 뭐 한 삼천육백오십 원짜리, 네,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어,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됐었겠지만, 어, 요런 부분에서 제가 이제 매수를 하지 못했고 더 빨리 진입을 함으로써 수익률은 뭐 오늘 십오 퍼센트 정도 냈는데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했으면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점이, 어, 매매 복귀를 하면서 조금 더 아쉬운, 어, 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A급 상한가이기 때문에 다음날 시가 매매로 접근을 했으나, 음, 제가 매수한 이후에 바로 조정이 나오면서 일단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상한가 자리를 이제 훼손을 하면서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아마 매수를 하는 것이, 어, 좀 차트를 돌이켜서 보면은, 어, 좀 그런 부분이 좀 보이죠. 근데 당시에는 이런 자리가 잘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음, 좀 평단을 내려가면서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조금 더 주가가 빠지면 이런 자리에서 이제 이 차 매수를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 차 매수를 생각했던 자리는 여기 이제 시가 자리 삼천사백육십 원짜리 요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요 자리까지 이 차 매수까지는 오지 않았고, 네, 바로 주가가 슈팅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큰 상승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해당 종목에서 좀 체크를 해보면서 생각해 보야, 봐야 할 부분은 확실히 분봉상에서 A급 상한가로 들어간 종목들은 한번 큰 시세를 주기 때문에 상한가나 강하게 상승한 종목들을 봤을 때 그 양봉의 힘의 세기를 판단을 하면서, 특히 이제 A급 상한가가 나왔는데, 어, 상한가가 나온 다음날 주가가 좀 음봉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적극적인 매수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동국S&C 오늘 십오 점 구 퍼센트의 상승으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네, 매매복귀 두 번째 종목으로 신성 이엔지라는 종목입니다. 네, 해당 종목은 그린 뉴딜 오늘 테마가 상승을 하게 되면서 같이 상승했던 종목인데, 태양광 관련으로 어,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오늘 일봉의 어, 크기가 굉장히 느낌이 좋죠. 이렇게 이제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있고, 지금 일봉의 위치가 음, 좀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직전, 직전 고점이었던 천 원짜리, 네, 이 천 원짜리를 강하게 어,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보였고, 오늘 이제 거의 이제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약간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저는 오늘 이제 장중에 급등을 할 때, 어, 매수를 해가지고 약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냈는데요. 지금 양, 일봉의 크기가, 어, 차트상에서 좀 굉장히 의미가 좋기 때문에 내일이나 또 모레 약간 눌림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재차로, 어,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음, 추세선을 쭉 그어 보시면, 어, 추세가 이제 이런 하락 추세로 가고 있었는데, 오늘 양봉의 크기가 딱 나오게 되면서 이런 하락 추세를 어, 돌파해주는 그런 변곡점으로 보이죠. 어, 결국에 이제 추세를 전환시키겠다는 그런 모습이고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거래량이 정말 역대급으로 많이 터졌죠. 오늘 거래량과 거래대금만 보더라도 거래량이 칠천이백만 주에 거래대금이 팔백육십억입니다. 어, 그 뜻은 오늘 이 종목에 많은, 어, 개미 투자자나, 어, 돈이 많이 몰렸다는 그런 소리겠죠. 시장에 한 몸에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이 될 수 있겠고요. 어, 종목을 고르실 때는 확실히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모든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셔야 물리더라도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로 잘 골라서 매수를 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일봉상에서 이런 차트의 위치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어, 그런 종류의 차트입니다. 이렇게 이제 약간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오히려 이런 부분이 또 좀 장점이 될 수 있는 게, 내일 아마, 어, 주가가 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약간 눌림을 줄 때 이런 자리에서 한번 추가적인 매수를 해볼 수 있는, 네, 그런 자리를 줄 수 있습니다. 너무, 어, 윗꼬리가 없이 상한가로 마감하게 되면 내일, 내일 아마 갭을 띄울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일 아마 양봉 매매를 해야 될 텐데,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음봉 매매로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여기 이제 일봉상에서 보시는 의미 있는 자리가 여기 천백칠십 원짜리, 네, 이런 자리에서 내일, 어, 한번, 음, 눌림을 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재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지지와 저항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천백육십오 원이나 천백칠십 원짜리, 네, 요 자리까지 이런 눌림을 준다라고 하면 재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까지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봉상에서 제가 오늘 매수하고 매도한 자리를 살펴보게 되면은 제가 천백팔십 원짜리에 매수를 했습니다. 이제 거의 두 시간, 두 시 정도의 주가가 이제 이렇게 조정을 줄 때, 네, 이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올 때 직전 고점이었던 이 천이백사십오 원에, 네, 여기가 이제 고점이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전량 매도를 해서 제가 접근을 했을 때는, 네, 요 자리와 요 자리에서 이제 요만큼의 폭을 생각을 해서 매수 단타로 들어가신 거, 들어간 거죠. 장 초반에 이제 열 시에 이제 상한가가 들어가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주가에 급등한 종목을 검색을 해서 보고 있었고요. 주가가 좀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여기 이제 이 자리까지 내려오면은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미리 매수를 걸어 놓은 상태고요. 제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제 여기 양봉의 흐름을 보고선 여기서 이제, 어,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브레이크가 한번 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장 초반에는 매수가 안 됐고 오후에 가서 매수가 되면서, 어, 막바로 이렇게 반등이 바로 나와서 매수가 되고 바로 매도가 처리됐던, 어, 그런 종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오늘 종가, 종가 관리가 하는 모습을 보이죠. 장막판에 좀 잠깐 흔들었는데 흔들었다가 이렇게 보시면 종가 관리를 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의 이탈은 없고, 어, 핸들링하는, 어, 좀 세력이 존재하니까 내일 아마, 어, 이 천백팔십 원짜리 요런 자리나 아니면은 약간 밑에 자리였던 여기 천백이십 원짜리, 네, 요 자리를 아마 매수존으로 다시 한번 생각을 해서 내일 이 자리에 이렇게 주가가 음봉으로 한번 내려온다라고 하면 다시 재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내일 관심 종목에 넣으셔서 내일 신성 이엔지가 어떤 흐름으로 움직일지 한번, 어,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성이엔지 사 점 오 퍼센트의 어, 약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매매복귀 마지막 종목으로 롯데지주 종목 보겠습니다. 뭐 롯데지주는 뭐 말을 할 필요 없이 다 아는 그런, 어, 롯데라는 네임밸류를 가지고 있는 지주 회사이고요. 뭐 우리나라에서 롯데라는 기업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 일단 일봉상의 차트를 좀 보시면 위와 같은 하락 추세를, 어, 수년간, 네, 수년간 이런 하락 추세 안에 갇혀 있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이제 하락 추세를 벗겨내는, 어, 강한 양봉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하락 추세를 벗겨냈으니까 이제 눌림을 좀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주가가 단번에 상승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롯데지주라는 종목은 좀 우량한 종목으로 시가총액이 사조 정도 되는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에요. 그래서 일반, 음, 가벼운 소형주처럼 주가가 뻥뻥 치진 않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제가 좀 예측을 해보기에는 롯데지주는 이제 그 방향성을 이런, 어, 하락 추세에서 추세를 이제 상방으로, 이런 식의 상방이죠. 이런 식의 상방으로 바꾸려고 하는, 네, 그런, 어, 과도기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무래도 이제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는 음, 이런 급등을 하기보다 추세를, 어, 지켜가면서 조금씩 상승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이제 추세를 상방으로 바꿨으니까 제가 예측하기로는 이제 요런 추세 안에서, 어, 요런 패턴으로 조금 움직이면서 주가가, 어, 움직이지 않을까, 그런 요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런 식의 패턴을 예상을 해볼 수 있고요. 제가 이제 오늘 단타로 들어갔던 이유는, 어, 롯데지주가 그동안 조금 이제 상승을 한 이후에 주가가 좀 이런 식의, 음, 조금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조정을 좀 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 이제 여기, 음, 그동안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어, 작은, 어, 일별로 봤을 때 작은 박스권, 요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어서, 네, 요런 지점에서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으로 한번 접근을 했습니다. 일단 차트로 봤을 때 일봉상에서 추세를 전환했기 때문에 조금 중장기로 봤을 때는, 어, 좀 우량한 회사니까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롯데라는 이런 네임 밸류 자체가, 어, 약간, 어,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음, 안 좋은 이미지로, 어, 일본 기업이라는 좀 이미지가 낙인이 가, 각인이 돼 있어 가지고, 그리고 이제 롯데라는 자체의 기업이 유통업이나, 어, 면세, 뭐 소비 관련주, 그리고 롯데케미칼을 위주로 한 화학 관련주들로, 어, 매출이 주 매출원이 원-, 이루어지기 때문에 현재 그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해서 조금, 어, 매출이, 어, 급성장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까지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롯데지주 제가 오늘 매수, 어, 어제 매수를 했습니다. 어제 매수를 삼만 오천육백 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네, 오늘 장 초반에 올라올 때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에 매도를 했는데, 어, 조금 매도 시점이 너무 빠르지 않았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좀 더 기다렸다가 네, 한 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 네, 이 정도에서 매도를 했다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어, 이제 여기에 윗꼬리를 보고 나서, 네, 여기 자리에서 매도를 했으면 약간 좀 단타로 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텐데, 장 초반에 좀 너무 급하게 파는 바람에, 어, 그냥 일 퍼센트 정도의 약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지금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좀 의미가 있는 자리가 요 자리 있죠. 네, 삼만 이천오백 원짜리, 네, 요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눌림을 준다라고 하면, 네, 요 자리에 온다라고 하면 한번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좀 주가가 이렇게 빠지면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반등이 나올 때, 네, 요렇게 반등을 노리면서, 음, 단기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네, 요만큼의 자리가 단타로 가능한 자리로 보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롯데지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 삼만 이천오백 원짜리, 네, 요 자리를, 어, 조금 생각하시면서, 어, 롯데지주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어, 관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롯데지주 과거에도 제가 한번 좀 물렸다가 이렇게 좀 상승할 때, 어, 탈출했던 종목인데, 이제 주가가 좀 이런 상방으로 방향성을 좀 트는 모습을 보이니까, 어, 단기적인 투자로 한번 접근을 해봐도 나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좀 우려되는 게, 어, 아직 호텔롯데 상장도 좀 거리가 멀고요. 롯데케미칼에 대한 실적도 좀 안 좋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서는, 어, 조금 전망이, 어, 밝진 않다, 이렇게까지 좀 생각을 하시면서 해당 종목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매수, 매도를 했던, 어, 매매 복귀 종목을 살펴보았고요. 제가 이제 매수 매도를 했던 매매 복귀를 말씀드릴 때 제가 매수한 타점과 매도한 타점을 다 말씀을 드리니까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좀 공부도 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주식 투자에서 도움이 좀 되셨다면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